으하하, 토템 하나를 박살냈다. 어서 신목의 가지를 꽂아서 정화시키자.
다시 만났네.
뭐야 넌 저번에 충분한 매운맛을 못 봤나 보지?
그게 아니야. 선녀맛 쿠키가 많이 아파.
당연히 아프겠지. 우리가 제대로 혼을 내줬으니까.
나한테 나쁘게 해도 괜찮지만 선녀맛 쿠키는 괴롭히면 안 돼.
어라? 독버섯맛 쿠키에 포장을 너무 많이 마셨나? 좀 어지러운데. 이렇게 약해진 칠리맛 쿠키는 처음 보는걸? 어라? 커스터드가 날 보면서 메롱을 하고 있네. 에? 이번에는 내 주머니까지 뺏어가네. 별 이상한 헛것이 다 보이는군. 헛것이 아니야, 칠리맛 쿠키.